자, 그럼 이제 스팀 로그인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스팀 로그인을 하고, 자, 스팀 로그인 하면은 이제 카이저 칠이사팔이라는 계정이 밴이 당했는지 밴이 안 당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. 밴이 당했으면은 접속이 안 되겠죠. 네. 이게 밴이 당한 건 사실이에요. 근데 밴 당했는데 풀린 거지. 자, 보시다시피 정상적으로 접속이 됩니다. 정상적으로 접속이 돼요. 카이저 칠이사팔이라는 계정 정지를 당했는데 풀렸습니다. 정지가. <coughs>